자, 이제 파트 6 한번 배웁니다. 파트 6. 파트 6 정기 토익 full set 131번. 예, 파트 6는 스토리 전개로 푼다고 했죠. 그래서 메뉴 보니까 KGM Meetings Minutes. 자, 여기서 Meeting Minutes란 말 다 체크하시고 Meeting Minutes. Meeting Minutes 뜻이 뭐예요? 예, 회의록. 그죠? 예, 회의록이라는 단어 꼭 기억합니다. Meeting Minutes. Listening에도 잘 나오니까. 그럼 글 내용이 회의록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6월 10일자 회의가 was called to order. 야, 숙어예요. Call to order. 소집되다. 그래서 6월 10일자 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7시 7분에. 7시면 7시지. 왜 7시 7분일까? 그죠? 예, 참 희한하다. 그죠? 7시 7분에 소집되었습니다. By Lisa Velasco에 의해서. The purpose of the meeting, 그 회의의 목적은 was consider pros and cons. Pros and cons란 말은 찬반 양론 이런 말이죠. 찬반 양론을 토의하는, 즉 고려하는 것이었습니다. 31번 나오고 KGM Distribution이라는 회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보기 보니까 어휘 문제죠. A. Acquiring, 인수하다 맞죠? B. Relocating, 이전하다, 이사가다 맞고 C. Joining, 거기에 합류하다, 같이 자리하다 이것도 맞고 D. Promoting, promoting, 증진시키다, 판촉하다 이런 단어인데 다 맞기 때문에 파트 6의 첫 어휘는 바로 풀 수 없댔죠. 콜라보 해야 한다 했습니다. 그 뒤에 보니까 Ben Harger led the discussion on the potential move. Potential move 했으니까 앞으로 있을 수 있는 잠재적인 이사라고 했습니다. 잠재적인 이사에 대한 토의를 이끌어갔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힌트 나오죠. 네, 그래서 131번에는 B가 답이 되는 것이죠. 콤마 ing는 분사구문이니까 그대로 그리고 그래서라고 하면 돼요. 네, 그래서 highlighting the growth of KGM had undergone, KGM이라는 회사가 undergone, 겪었었던 growth, 성장을 강조했습니다. Highlighting. He stressed, 그건 또 강조했습니다. Stressed. 시험 나왔던 단어죠. Stressed. KGM 회사가 is now one of the nation's most popular blank. 자, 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어떤 하나 중에, 뭐 중에 하나이다. 뭐 중에 하나니까 복수명사 적으면 되겠네. 정답은 C. 그죠? 네, distributor. 유통업체 중에 하나이다.
역시 또 콤마이니까 분사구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그치? 그래서 shipping millions of parts, 수백만 개의 부품을 stores around the world, around the country, 전국에 있는 가게들에게 납품을 배송을 했습니다. 이 말이죠. 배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겠죠. 앞에 동사가 is니까. 그 다음에 133번 문장을 끼워넣기. 문장 삽입은 첫 번째 대명사 또는 연결어가 힌트가 된다 했고 그런 게 없으면 논리 관계로 푼다. 지금 보게 되면 문단이 바뀌어져 있죠. 문단이 바뀌어져 있으니까 뭐 위에는 볼 필요 없겠고 그 다음 거를 읽어보면서 힌트를 찾아야 된다. 그래서 그 다음 걸 보니까 it seems that 인 것 같습니다. The distance to the nearest airport, 가장 근처에 있는 공항으로의 거리가 is proving to be costly, 비용이 비싼 것으로 입증되고 있습니다. KGM expand, KGM이 확장하다 그랬거든. 그럼 요 134번부터 먼저 풀 수 있겠네요. 문법이니까. 그래서 빈칸 오른쪽에 동사 expand가 있기 때문에 접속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보기 보니까 뭐 접속사인 것은 뭐 A나 D 중에 되겠다. 그죠? 근데 A는 보니까 ever since 다음에는 과거 시점이 나와야겠죠. 그죠? 예, 그래서 뭐만 이래로 이런 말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과거 시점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답은 정해졌어요. D예요. Just as. 그죠? KGM이 이제 막 확장함에 따라, 이 말이죠? 확장함에 따라 저대로 가장 근처에 있는 공항까지 거리가 비용이 장난이 아니다. 그죠? 지금 유통업체인데 가장 근처에 있는 공항까지 비용이 많이 든단 말은 엄청난 손실이죠. 그래서 부정적 의미의 내용이라는 걸 알 수 있다. 그죠? 그래서 133번은 부정적 의미와 이어질 말을 고르면 되겠어요. 맞나요? 그래서 A 보니까 Mr. Hajar, 하저 씨께서는요, address the challenge, challenge 체크하시고 부정적 의미의 단어죠. 답일 가능성이 많죠. KGM이 is facing because of its growth, 자신의 성장으로 말미암아 facing, 당면하고 있는 그 도전적인 일, 즉 난관을 다루었다. 그죠? 예, 처리했다, 다루었다. 정답은 A네요. B는 보니까 KGM leader, KGM 지도자들께서는 proceeded to, proceed란 말은 진행하다, 앞으로 나아가다 이런 말이죠. 더 나아가서 to discuss the need for more modern facility, 더욱 현대적인 시설에 대한 필요성을 토의했다. C, next. 다음으로는 a request was made. 한 요청이 이루어졌다. To provide financial document to shareholder. Shareholder란 말은 주주죠. 주주에게 재정 서류를 제공하기 위한, 제공해라는 신청서가 이루어졌다. 요청이 이루어졌다. 전혀 말이 안 되죠. D. Mr. Hajan은 spent the rest of the meeting, 그 회의의 나머지를 썼다. 많이 썼나요? Clarifying operational procedure. 운영 절차를 명확히 설명하는데 시간을 썼다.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A가 된다.
134번 했고, 그 다음 오른쪽 가서 두 번째 글 봅니다. 두 번째 글은 information이라고 했습니다. Bentelo Books Online이라는 회사에서는요, 저희는 최선을 다합니다. Do our best to ship orders as promptly as possible. 가능한 신속하게 주문품을 배송하기 위해서요. If you are concerned, 만약에 당신이 걱정이 된다면, because your order has not yet arrived, 당신 주문품이 도착하지 않았기 때문에 걱정이 된다면, please the following information, 아래 나온 정보를 뭐 하세요? A. Send, 보내세요. B. Require, 요구하세요. C. Note, 주목하세요. 주시하세요. D. Prepare, 준비하세요. 그 다음 내용이 뭔지 봅시다. Delivery times, 자, 배송 시간대가 range from A to B, 범위가 A에서부터 B까지입니다. 할 때 쓴 말 range from A to B. 배송 시간대가 한 이틀에서 한 3주 정도의 범위입니다. 뭐에 따라서? Depending on, 뭐에 따라서? The shipping method, 바로 배송 방법에 따라서요. 누가 선택한 건데? Selected at checkout. Checkout, 계산할 때 선택된 이 말이죠. 당신이 선택한 배송 방법에 따라서 빠르면 이틀, 늦으면 3주 정도 걸립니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이는 하나의 어떤 information이라는 내용 아닌가, 그지? 하나의 정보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135번에는 그걸 보낼 것도 아니고 요구할 것도 아니고 준비할 것도 아니죠. 상대방 소비자가, 그지? 그걸 알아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note가 답인 것이에요. 알겠나요? 네, 그래서 답은 C가 답이 된다. 그 다음 136번 문장이니까 그에 이어지는 것을 골라야겠죠. 136번 앞에 내용이 뭔지 안테나를 항상 세우라고 했습니다. 세웠나요? 그러면 읽어봅시다. A. Discounted items. 할인된 품목들은 not eligible to be returned. 반품될 자격이 되지 않습니다. B. 저희의 checkout clerk. 우리의 checkout clerk. <clears throat> 결제 그 점원들이 train 교육을 받습니다. To be both friendly and efficient. 친절하고도 아주 유능, 능률적이 될 것을 되도록 교육받았습니다. C. An estimated delivery date. 예, 추산되는 배송 날짜는 was provided. 제공되었더랬습니다. 언제? At the time of your purchase. 당신이 구매할 때. 정답이죠? 예, 바로 그 위에 시간대와 딱 어울리는 말이죠. D 갑니다. 왜? 그게 때가 네가 선택한 배송 방법에 따라서 시간이 걸린다 이가. 그러니까 그 배송 방법은 네가 구매할 때, 응? 배송 날짜를 줬다고. 언제쯤 배달되겠습니다 라고, 그지? 예. 그 다음 D 봅니다. See our website. 저희 웹사이트를 보세요. For information on new title. 새로운 타이틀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요. 그 타이틀은 현재 available 이용 가능한 것입니다.
그 다음 문장 가보니까 We aim to make the most accurate estimate possible. 가능한 가장 정확한 추산을, 추정을 우리가 하는 것을 목표로 세우고 있긴 해도 some shipment, 몇몇의 배송품은요, may take to arrive, 도착하는 데는 뭐 한단 말이고, 아무리 우리가 준비를 잘해도 비가 온다든가 눈이 온다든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번지는 것처럼 돌발 변수 생기면 항상 예상은 해도 예상보다 더 오래 걸리죠? 예, 답은 쉽죠. 정답은 B, longer. If your order is significantly blank, 만약에 당신 주문품이 상당히 많다면 please contact us. 우리한테 연락 주세요. We'll investigate and notify you. 우리는 조사를 해서 당신에게 통보해 드리겠습니다. 당신 배송품의 진행 상태에 대해서 status, status 시험 잘 되죠? 뭔가 쉽죠? A. Overpriced, 가격이 지나치게 책정되었다. B. Different, 다른. C. Delay, 지연된. D. Greater, 보다 크더라. 정답은 당연히 C가 답이 된다. 그렇죠? 자, 그 다음 넘겨보니까 <clears throat> 아주 짤막한 글인데, blank가 4개나 있네요. 자, internal transfer. 자, internal 수업 시간에 no. Internal의 반대말은 external. 즉, internal 내부의 뜻이고, external이라는 말은 외부의 뜻인데, 우리가 회사 이야기할 때는 사내의 또 사외의 이런 말을 internal, external 이런 말을 사용한댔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내의 transfer, 전근, 발령 이 말이고, 그 다음에 promotion은 승진에 관한 내용이다. 그래서 Ofitech employees, 오피테크사의 직원들은 who have been working full-time for 12 months or more 하고 딱 끝내야겠죠. 관계절. 어제 우리 관계절 배웠잖아. 12개월 이상 동안 정규사원으로 근무해 왔던 사람이라면 are blank to apply for the internal transfer, 사내의 transfer, 전근, 그리고 job advancement opportunity. 자, job advancement opportunity 뭐고? 직업 발전 기회. 그게 바로 승진 아닙니까? 아십니까? 직장에서의 발전 기회가 뭔데? 바로 승진이죠. 그죠? Within the company. 사내에서의, 회사 내에서의 발령, 그리고 승진에 대해서 신청할 자격이 된다 이 말이죠. 12개월 이상 근무했으면. 바로 답 나오네. A. Prominent 하게 되면, 돌출한, 건축 분야에서 돌출한, 또 문과에서는 아주 저명한, 또 일반적으로는 눈에 띄는, 그죠? 이렇게 알고 있는 단어가 prominent. 자, prominent의 뜻 세 가지 다 이야기했습니다. B. Cooperative, 협력하는. C. Exclusive, 독점적인, 배타적인 이렇게 배운 단어고, D는 방금 했었죠. Eligible. 정답은 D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 문장 가보니까 140번 문장을 넣으라고 했으니까 다음 문장도 읽어보셔야겠네요. Those interested, 어제 연습했었지? Those who are interested. 이 준말이랬죠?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요, will be considered, 고려될 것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고려될 것입니다 할 때 그 고려된다는 단어, consider라는 단어를 체크해라. 그죠? 기초 학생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몰라요. 그죠? 예. 우리 회사에서 승진이라든가 어떤 해외 출장의 기회가 있을 때 그 대상으로 후보자로 고려된다 라는 말 때 consider 했습니다. 아십니까? 여러분, 이게 consider라는 자리에 가로 빼놓으면 consider를 넣을 수 있겠나요? 그렇게 쓰는 단어인지 모르면 못 넣어요. 아십니까? 여러 번 시험 나왔어요. 그죠? 관심 있는 사람들은요, 대상이 될 것입니다. 이 말이죠? 대상이 된다고. 그죠? Consider. Along with external blank. External 방금 했었죠? 외부로부터의 무엇과 함께 대상이 된다 말은 뭐고? 외부와 함께 사내 직원도 경합한다. 이 말이죠? 예. 답은 나왔네. 외부의 후보자겠죠? A가 답이죠. 141번 candidates가 답일까는 걸 금방 알 수 있다. 그러면 이제 140번 넣어야 되는데 A 보니까 employees who wish to apply, 지원하고 싶어하는 직원들은요, should first 먼저 meet with their manager, 그들의 상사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바로 답이네요. 그죠? 네, 바로 답이죠. 다음 B가 In fact, 사실 all employees are required to, 모든 직원들은 반드시 report their work hours daily, 매일같이 그들의 work hour, 근무 시간을 보고해야 합니다. 그 이야기가 나와. C, for example, 예를 들면 도대체 뭐 예지? A competitive benefit package, 경쟁력 있는 복리후생이라죠. Benefit package가 is offered to full-time worker, 정규 사원들에게 제공됩니다. 왜 그런 이야기 나오는데 갑자기 그게? D. We are pleased to welcome our new staff member. 우리는 신입 사원들을요, <clears throat> 환영하게 돼서 기쁩니다. To the OPTech 팀에게 전혀 관련이 없죠. 이제 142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서 employees who have the necessary qualifications, 어떤 직원들입니까? 필수적인 qualification, 자격 요건을 갖추고 있는 직원들. To fill the vacancy 끊어주시고 그 빈자리 공석을 메우기 위해서 자격이 되는 사람들은 말이죠. Will be given, 주는 게 아니고 받을 것이다. 무언가를 받겠죠. 무엇이라는 명사를 내야 되니까 간단하게 답은 C가 되는 것이죠. 뭐죠? 우대 받습니다. 이 말이죠? 네, preference. Unless 보시고 unless란 말은요, if not, 뭐뭐 하지 않는다면 이 말이죠. Outside recruitment, 자, outside란 말 체크하시고 윗글에 똑같은 단어가 나와 있죠. 뭐 external, 그죠? 예. 외부로부터의 인사 채용, recruitment가 is considered to be in the company's best interest. 이 표현도 최근에 독해할 때 배웠어요. In one's best interest. 누구에게 가장 큰 이익이 되다. 기억나죠? 예. 회사 쪽에 가장 큰 이익이 된다라고 고려되지 않는다면 사내 직원이 우대권을 받습니다. 이 말이죠?
팔은 안으로 굽잖아요. 안 그래요? 예. 어쨌든 공정 경쟁으로서 사내, 사외 같이 경쟁하게 되죠. 맞나요? 근데 외부 인사 채용할 때 그 외부 인사가 특별히 사내 직원보다 훌륭하지 않다면 뭐하러 외부 직원들 뽑겠노? 사내 직원 뽑지. 알겠습니까? 전형적인 토익 문제입니다. 기업에서 발표하는 내용이죠. 맞나요? 자, 다음에 오른쪽 가서 조금 기네요. 그죠? 네, 파트 6 좀 긴 거네요. 길다고 하는 거 아니죠? 네. 143 갑니다. 네. 맨 위에서 세 번째 줄에 보게 되면 Building Construction Guideline 해가지고 an overview 나와 있지. 그 overview란 말 최근에 배웠잖아. 정기 토익에서 세 번 나왔다고, 그죠? 뭐 summary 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보니까 Swindle residents, 우리 어저께 관계절 배웠는데 오늘 읽어보니까 관계절 쫙쫙 나오죠? 쭉 해석하잖아, 제가 어제 배운 대로, 그죠? 스웬들 주민들께서는 who are planning a home improvement project, 가정의 주택 가정 개량, 즉 주택 개량 공사를 계획하고 있다면 끊고 must get a permit, 허가증을 받아야 됩니다. Before any structural modification are made, 어떠한 구조 변경이 이루어지기 전에 말입니다. In many cases, 여러 경우에서 많은 change to do not require building permit. 작은 변경은 small changes. 작은 변경은 건축 허가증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 뒤에 보니까 for any major, major급 alteration, alteration 말은 change, 그죠? 아주 커다란 변경을 위해서는요, 허가증은 require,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앞뒤 관계가 역접이죠. 맞나요? 그러므로 답은 간단하게 however 이 답이 되는 것이죠. A는 즉 이름하여, B는 그와 유사하게, C는 그러므로. 두 번째 문단 갑니다. Many property owner, 많은 주택 소유자들이, 건물 소유주들이 property owners mistakenly, 실수로 believe, 믿고 있습니다. 그럼 실수로 믿고 있다는 말은 that 이하가 잘못된 내용이란 것이죠. 그죠? It is a contractor. 그것이 이때 강조구문이네. 뭐 그런 관계 없어요. 그대로 해석하는데 그것은 바로 누구다? 하청업자라는 것입니다. Contractor. Who, 이분이 must obtain a building permit. 건축허가증을 얻어야 한다고 잘못 알고 있습니다. 소유주들이. Blank 되어 있고 in fact, 사실 obtaining building permits, 건축허가증을 얻는 것은 is the responsibility of the property owner. 바로 그 건물 소유주의, 건물주의 책임인 것입니다. If a building inspector, 만약에 건축 검열관이 discover construction work, 공사 작업이 being performed without the appropriate permits, 적절한 허가증 없이 수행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한다면 the property owner, 건물주가 is the one, 그분입니다. 어떤 분인데? Who will be issued a fine, 벌금을 받게 되는 분입니다. 이 말이죠? 벌금을 발급받죠. Be issued. 그죠?
건물주 책임이다. 이 말이죠. 예. 그래서 144번은 답을 구할 수 있죠. A. Contractor, 하청업자의 실수는요, can be costly, 비쌀 수, 돈이 많이 들 수 있습니다. B. This is a common misconception. 이것은 일반적 오해, 잘못된 이해입니다. 정답 B죠? C는 많은 하청업자는 self-employed, 자영업자입니다. 우리 자영업자를 영어로 self-employed랍니다. 스스로에 의해서 고용된 사람이다. 자, 그 다음에 D 보니까 the process can be time consuming. Time consuming은 작년에도 한번 시험 나왔죠. 시간을 많이 소요하는. 알습니까? 여러분, 자소서 준비할 때 시간 많이 걸리죠? 그걸 time consuming. 알습니까? 예. Preparing a cover letter is really time consuming. 이렇게 말하죠. 145번 가겠습니다. 올라가서 there are good reason, good reason 좋은 이유라고 해석하기보다는 충분한 이유라면 좋겠죠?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For blank these guideline, 이 가이드라인을 많은 것. 뭐고 ing 적으면 되겠네. 근데 그 뒤에 어휘 문제니까 뒤에 읽어보고 풀어야겠지? By ensuring that that를 확실시함으로써 important safety standard, 중요한 안전 표준이 blank 되도록 함으로써 마음으로 쓰겠 그죠? 146번부터 나오게 되네, 그죠? 수동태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정답은 A가 되는 것이죠. 아, met, 그죠? 충족시키다, meet standards, 그죠? meet standards. 그냥 수동태니까 are met 하면 되겠지. 중요한 안전수칙이, 그죠? 충족되도록 함으로써, 즉 지키게 함으로써 the permit process, 그 허가 절차죠. 허가증 절차라는 것이 protect, 보호해 줍니다. 당신과 당신의 이웃을 말입니다. From potential hazard, potential dangers, 그죠? 위험한 잠재적인 위험으로부터나 또는 property damage, 건물의 손상으로부터 보호해 드립니다. For list of common project, 일반적인 그런 프로젝트의 목록과 그리고 require 필수적인 permits associated with them, 그 공사와 관련된 필수적인 허가증을 얻으려면 웹사이트를 방문해 주세요. 이런 말이죠? 그래서 145번을 간단하게 구할 수 있겠네. A. Questioning. 의구심을 품다. 그죠? 예, question 하죠. B. Eliminate. 제거하다. C. 어떤 법률 따위를 집행하다 할 때 enforce. D는 ignore. 무시하다. 당연히 답은 뭐겠노? C가 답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